언니, 오늘은요, why를 가지고 해볼게요. Why. Why의 뜻은요, 왜, 어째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유를 말할 때 why를 쓰시면 돼요. 그러면 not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Not은 아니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정문을 만들 때 not을 붙여서 썼어요. 그런데 why에 not을 붙이면 why not? 왜 아니야 라는 말이죠. 다시 말하면 왜 안 돼? 당연히 됩니다. 좋습니다. 라는 긍정의 뜻이에요. Why not은 또 하나는 뭐뭐 하면 어떨까? 뭐뭐 하면 어때? 라는 이럴 때도 why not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번 단어를 몇 개 볼게요. Save, call, happy, brave. Save, call, happy, brave. 뜻은요, save, 저축하다, call, 전화하다, happy, 행복한, brave, 용감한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단어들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나는 저축한다. I save. 너는 저축한다. You save. 너는 돈을 저축한다. You save money. You save money. 당신은 돈을 저축합니다. 하나 더 써볼게요. You save money. 당신은 돈을 저축합니다. 여기에 do를 붙였어요. Do를 붙이면 Do you save money? 당신은 돈을 저축합니까? 의문문이 돼요. Do you save money? 너는 돈을 저축하니? 라는 의문문이에요. 여기 두 문장에 전부 why를 한번 붙여볼게요. Why you save money? 여기도 why를 붙여볼게요.
Why do you save money? Why you save money? Why? 왜? 당신은 돈을 저축하는지. Why you save money? 어째서 당신은 돈을 저축하는지요? 하는 완성이 안 된 문장이에요. 여기는요. Why? 어째서 do you save money? 당신은 돈을 저축합니까? Why do you save money? 왜 당신은 돈을 저축하시죠? 라는 완성된 의문문이에요. 그러면 완성되지 않은 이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나는 I 알고 있습니다. Know. I know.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완성이 안 된 이 문장을 쓸게요. I know. 저는 알고 있어요. Why you save money? 왜 당신이 돈을 저축하는지. I know why you save money. 저는 당신이 왜 돈을 저축하는지 알고 있답니다. I know 하나 붙여서 문장을 완성했어요. 그럼 이번에는 이유를 한번 해볼게요. This is, 이것은 why, 이유랍니다. This is why, 이런 이유랍니다. This is why you save money. 이것이 당신이 돈을 저축하는 이유지요. This is why you save money. 이런 이유로 당신은 돈을 저축합니다. Why를 이유로 이렇게 썼어요. 하나 더 해볼게요. Tell, 말하다. Tell me, 나에게. Tell me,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Why you save money? 왜 당신은 돈을 저축하는지 tell me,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Tell me why you save money. 어째서 내가 돈을 저축하는지 나에게 말해봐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hy가 문장 앞에 쓰고 의문문으로 이렇게 왜 라는 문장을 만드셔도 되고요. Why를 문장 가운데 넣어서 간접으로 이렇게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어도 돼요. 간접 의문문 그러죠? 또는 why를 이렇게 이유로서 이렇게 쓰셔도 돼요. 다시 한번 문장 만들어 볼게요.
Call, 전화하다 라는 말이에요. 나는 전화한다. I call. 그들은 전화한다. They call. They call. 그들은 나에게 전화한다. They call me. 그들은 나에게 전화합니다. 한 번 더 쓸게요. 그들은 나에게 전화합니다. 여기다가 do를 붙이면요. Do they call me? 그들은 저에게 전화합니까? Do they call me? 그들이 나에게 전화하나요? 라는 의문문이에요. 두 문장에 똑같이 why를 붙여볼게요. Why they call me? 여기도 붙일게요. Why do they call me? Why they call me? 왜 그들이 나에게 전화하는지. Why they call me? 어째서 그들은 나에게 전화하는지 하고 완성이 안 된 문장이에요. Why? 왜? Do they call me? 그들은 나에게 전화하지? Why do they call me? 어째서 그 사람들은 저에게 전화를 하나요? 라는 완성된 의문문이에요. 그러면 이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나는 I 알고 싶습니다. 원합니다. I want. I want, 저는 원합니다. No. I want to know. 저는 알기를 원합니다. I want to know. 저는 알고 싶습니다. 이 문장을 쓸게요. Why they call me? 왜 그들이 나에게 전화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I want to know why they call me. 저는 어째서 그 사람들이 나에게 전화하는지 알고 싶답니다. 라고 이렇게 문장을 완성을 했어요. 이번엔 이유를 한번 써볼게요. This is why. 이런 이유입니다.
This is why they call me. 이것이 그 사람들이 나에게 전화하는 이유랍니다. This is why they call me. 이런 이유로 그들은 나에게 전화를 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 더요. Tell me, 말해줘. 어째서 그 사람들이 나에게 전화하는지. Tell me why they call me. 어째서 그 사람들은 나에게 전화하는지 나에게 말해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마찬가지로 why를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써봤어요. 하나 더 해볼게요. Happy. Happy는 행복한 이란 말이에요. 나는 행복하다. I am happy. 그 여자는 행복하다. She's happy. 그 여자는 행복합니다. 한 번 더 쓸게요. She's happy. 그 여자분은 행복하지요. 그 여자는 행복합니까? 라고 물으려면 여기 is를 앞에다만 써주시면 돼요. Is하고 she하고 자리만 바꾸면 의문문이 돼요. 이 is라는 비동사는 의문문도 만들 수가 있고 부정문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의문문을 만들 때는 is만 앞에다 놓으시면 돼요. Is she happy? 그 여자는 행복합니까? Is she happy? 그 여자가 행복해요? 라고 이렇게 의문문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요, 똑같이 why를 한번 붙여볼게요. Why she's happy? 여기도 why를 붙일게요. Why is she happy? Why she's happy? 왜 그 여자가 행복한지. Why she happy? 어째서 그 여자가 행복한지까지만 이렇게 문장이 됐어요. Why is she happy? 어째서 그 여자는 행복합니까? Why is she happy? 어째서 왜 그 여자는 행복하지요? 라는 의문문이에요. 그러면 한번 완성을 한번 해볼게요. 나는 I think. 저는 생각합니다. I think. 저는 생각합니다. Why she's happy. 어째서 그 여자가 행복한지. I think why she's happy. 저는 그 여자가 왜 행복한지를 생각해 봅니다. 라고 완성을 했어요. 이번엔 이유로 써볼게요. This is why. 이것이 이유랍니다. 이런 이유랍니다. 이것이 그 여자가 행복한 이유지요. This is why she's happy. 이것이 바로 그 여자가 행복한 이유랍니다. 라고 이유로 이렇게 why를 썼어요. 하나 더요. Tell me why she is happy. Tell me why she's happy. 말씀해 주세요. 왜 그 여자가 행복한지. Tell me why she's happy. 어째서 그 여자분은 행복한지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아까하고 똑같이 why를 한번 적용을 해봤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Brave. Brave, 용감한. 그 여자는 용감합니다. She's brave. 그 남자는 용감하지요. He's brave. 그 사람은 용감합니다. 한 번 더 쓸게요. He is brave. 그 남자는 용감합니까? is만 앞에다 써주시면 돼요. Is he brave? 그 남자는 용감합니까? Is he brave? 그가 용감해요. 라는 문장이 됐어요. 두 문장에 똑같이 why를 붙여볼게요. Why he is brave?
Why is he brave? Why he is brave? 왜 그 남자가 용감한지. Why he is brave? 어째서 그 사람이 용감한지 라는 완성이 안 된 문장이고요. Why, 왜, is he brave? 그 남자는 용감하지? Why is he brave? 어째서 그가 용감하지요? 라는 완성된 의문문이에요. 그러면 한번 이 문장을 완성을 해볼게요. 나는 안다. I know. 나는 모릅니다. I don't know. I don't know. 저는 모릅니다. Why he's brave? 왜 그 남자가 용감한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I don't know why he's brave. 저는 그가 어째서 용감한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번엔 이유를 한번 써볼게요. This is why. 이런 이유지요. 이것이 그가 용감한 이유랍니다. This is why he's brave. 이런 이유로 그가 용감하답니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 더요. Tell me, 나에게 말해봐. Why he is brave? 어째서 그가 용감한지. Tell me why he is brave. 어째서 그가 용감한지 나에게 말해봐. Tell me why he's brave. 어째서, 왜 그 사람은 용감한지 말씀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오늘 why를 가지고 하는데요. Why를 문장 앞에 쓰시면 이렇게 왜라는 의문문이 되고요. Why를 문장 중간에 이렇게 쓰시면 간접 의문문, 간접으로 묻는 이런 문장이 되고요. Why를 이렇게 쓰면 이유라는 뜻이 돼요. 이유. 그래서 오늘은 why를 이렇게 다양하게 쓰는 거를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만나 뵐게요.